여러분들의 반응을 보고 앵콜 해주시면 또 한 곡 준비해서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곡은요, 여러분들 저희가 코로나 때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때 저는 이 노래만 부르면 힘이 났어요. 그래서 이 좋은 에너지, 좋은 기운을 여러분들한테도 전달, 전달해드리고자 한번 불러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박자가 재밌는 박자니까 박수 같이 치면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곡 한승기님의 불어라 바람아 불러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차라요. 거친 세상 나 혼자 걷는다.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 아, 인생 어디로 가느냐. 아, 뭉쳐한 청춘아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언니 최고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짱! 두려워 나는 할 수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시련을 이기면 밝은 날이 오겠지. 저 태양은 떠오를 테니 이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울어라 바람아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울어라 바람아 울어라 울어라 바람아 울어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야겠어? 가야겠어요? 아 가만히 있어봐. 엄마. 앵콜 하려면 그렇게 하시면 안 돼. 한꺼번에 같이 앵콜 앵콜 앵콜. 옳지. 그렇게 박자를 딱딱 맞춰주셔야 돼요. 아 괜찮으셨어요? 저는 아무튼 이 노래를 부르면 힘이 나서 항상 불렀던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모르셔가지고 반응이 조금 약했어요. 이제 그래서 마지막 앵콜곡은요, 여러분 아시는 곡, 요즘에 티비에 많이 나오는 곡, 우리 지역 박지원인가? 목포 가수가 불렀던 못난 놈 한번 보내드려볼게요. 아시죠? 아시면 함께 해주세요. 자, 못난 놈 갑시다. 여러분한테 하면 안 돼요. 여러분은 잘난 사람들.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미역국 듯이 애기 생각나지도 않았다냐.
무엇을 주었고 그 몫을 심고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너. 잘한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시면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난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었고 그 몫을 심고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 귀에 경이 끼냐 못난 너. 한 번 더. 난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 벌리신 부모 통고 드리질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심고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 귀에 경이 끼냐 못난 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아무튼 황산면민의 날 너무 축, 축하드리고요. 끝까지 아무튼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어가세요. 저희는 톰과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톰과제리 밴드에게 어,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후 바로 입장식, 우리 마을 입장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입장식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다들 입장식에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니 아침밥 드시고 오셨어요? 밥도 안 드시고 오셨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놀아요? 어, 식사를 하고 오셨어도 배가 꺼질 것 같은데 어머니 요거라도 드시라고. 네. 이따가 또 드릴게요. 배 꺼질 때쯤에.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을 입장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을 입장식 참여하신 분들께서는 다들 저기 우편에 보이시죠? 오늘 행사장 입구 쪽에 다들 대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쪽으로 가셔서 다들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입장식 한 마을에서 세 팀을 뽑아서 오늘 상금이 폐회식 때 지급된다고 하니까 위풍당당하고 멋지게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무대 앞에 마련된 이 자석, 어, 의자에서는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그대로 앉아 계시면 되겠고요. 우리 입장식 할 때, 어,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각 마을 텐트에 계신 면민 여러분께서는 마을 피켓을 따라서 정렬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어, 열심히 풍물패와 함께 멋지게 잠시 후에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을 하시고 나서요, 행사장을 한 바퀴 쭉 도신 후에 우리 기념식 의자에, 의자나 아니면은 마을 텐트에 자연스럽게 입장하시고 나서 앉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준비가 되면은 체크 사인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을 입장이 있겠습니다. 우리 마을 주민분들은 제이십오 회 황산면민날을 기념해서 힘차게 입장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풍물패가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과 자연, 공룡, 철새 도래지가 함께 어우러진 자연 친화적인 고장, 우리 해남군 최대의 견지면적을 자랑하는 황산면의 대표 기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황산면의 첫 번째 마을의 입석인 암수미륵이 지키는 마을 일신마을을 소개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자, 계속해서 옛부터 배나무가 많아서 이목정, 이목이라고 불리는 이목마을입니다. 네, 손도 힘차게 흔들어 주시고요. 각 마을 우리 면민 여러분 이렇게 입장을 해주실 때는 여러분께서 또 뜨거운 박수로 함께 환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면에서 최초로 경로효친 시범 마을로 지정된 원호마을입니다. 여러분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교동마을 앞으로 쭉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주 신나게 그래 풍물을 울리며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앞산의 귀녀가 가마를 타고 즐겨 찾아온다는 가마결 교동마을입니다. 자, 이어서 자, 우리 교동마을 퍼포먼스 있나요? 네, 교동마을 화이팅! 자, 계속해서 행렬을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학이 날개를 펴고 엎드려 있는 모습과 흡사한 우리 학동마을 주민들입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와, 우리 학동마을, 네.